자, 오늘 정적분의 계산에 관한 얘기 합시다. 정적분이 뭐였었냐면 여러분, 정적분이요, a에서 b까지 fx dx를 적분하라라고 하는 이 뜻이 무슨 뜻이었냐면 x축과 그리고 x equal a와 x equal b와 함수 fx로 둘러싸인 무슨 적? 면적 그랬어요. 그죠? 이 면적 구하는 거요, 되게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150년 전에 리만이 아주 위대한 증명을 해요. 이 면적을 아주 산처럼 계산하는데 그게 바로 와, 저 fx의 한 부정적분을 가져오고 그냥 AB에서 윗끝 넣고 아래끝 넣어서 빼면 그만이라고 증명을 끝내버렸어요. 이걸 그래서 리만 적분이라고 하는데요. 정적분의 계산 이렇게 산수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면적을 우리가 힘들게 구하지 않아도 이렇게 뭘 부정적분을 이용해서 간단히 증명할 수 있었어요. 정적분의 계산이 꼭 이렇게 이것만 가지고 다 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함수가 복잡화되거나 구간이 복잡하면, 그죠? 뭐 0.001, 0.002 그러면 이 함수가 아주 간단한 함수를 할지라도 계산이 굉장히 더럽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적분의 대표적인 계산법 몇 가지를 연습을 해요. 그런 것 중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정적분의 계산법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 가장 중요한 게 이 정적분의 뭘 이런 성질 때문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질을 몇 가지 공부했었죠. 정적분의 아주 기본적인 몇 가지 계산법 중에 가장 먼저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게 리만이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 이런 식을 증명했어요. A에서 x까지 ft dt를 뭐로? X로 미분하면 됐죠? 어떤 함수와 a와 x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을 다시 x로 미분하면 뭐만 남는다? X 여기다 집어넣은 fx, 원래 함수만 남는다. 굉장히 중요한 증명인데요. 이 증명이 바로 여러분 수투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증명에 속해요. 됐죠? 리만 이걸 증명하고 바로 이걸 가져서 이걸 증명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식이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어떤 함수가, 조심해야 돼요. t면 t가 적분 변수이면 t에 관한 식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 a에서 x까지 적분한 것을 미분하면 바로 그 x를 집어넣은 fx와 같아진다. 됐죠? 되게 중요한 식이에요. 네, 조심해야 될 것은 이게 t일 때 t만 있을 때 얘기지. 적분 변수가 t인데 여기 t 외에 또 다른 변수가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건 응용 단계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조심해서 이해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 정적분의 계산에서 중요한 논리들이 바로 뭐였었냐면 어떤 함수가 y축 대칭함수, 이걸 우함수라고 그러는데 우함수가 뭐죠 여러분? X의 부호를 바꿔도 함수값이 똑같아지는 거예요. 이렇게 y축 대칭함수가 나오면, 그리고 구간이 뭐일 때, 대칭일 때, 됐죠? 마이너스에서 a까지 있으면 이놈은 일일이 계산 안 해도요. 그래도 뭘 y축 대칭함수의 경우에는 뭐만 적분해서 반절만 적분해서 몇 배 하면 돼요?
두 배 하면 돼요. 됐죠? 물론 어디서 어디까지 해도 좋겠어요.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적분, 0 적분해서 이걸 두 배 해도 좋아요. 그런데 구간을 이렇게 마이너스 쓰면 보기 안 좋죠. 그래서 이걸 쓰는 게 통례예요. 됐죠? 함수가 무슨 대칭이면 y축 대칭이면 이렇게 y축 대칭이고 그리고 구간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대칭으로 돼 있으면 마이너스에서 a까지 적분값은 0부터 a까지 적분을 몇 배도 좋다? 두 배도 좋다. 그런 뜻이에요. 됐죠? 이거와 쌍벽을 이루는 중요한 식이 바로 뭐였냐면 이게 무슨 대칭? 기함수, 원점 대칭이면은요. 그죠? 원점 대칭이 뭐죠, 여러분? xf를 다 바꾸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항상 0 되는 거예요. 적분값이요. 그렇죠? 어떤 함수가 무슨 대칭이 되면 원점이 이렇게 대칭되면 구간이 이렇게 대칭일 때 이 적분값은 양이고 이 적분값은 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더하고 빼면 0 돼버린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항함수에서 우함수가 왜 짝수 함수죠? 뭐 x제곱, x4승 이런 건 다 우함수고요. 기함수는 뭐예요? x, x3승 이렇게 홀수 함수가 기함수예요. 됐죠? 그래서 우함수, 기함수에서 저렇게 적분 구간이 대칭이면 기본적으로 뭘 적분을 하지 않아도 간단히 계산 원리가 있다는 걸 이해해 둬야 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또 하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나오는 되게 중요한 건데 정적분에서요. 뭘 예를 들면 미분의 정의가 뭐였었냐면 여러분 기억나요? 미분의 정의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하나 써줄까요, 여러분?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x-a분의 fx-fa예요. 됐죠? 이것도 f'a였고요. 또 미분의 정의가 뭐 있었죠, 여러분? limit h가 0으로 갈 때 뭐분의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도 뭐다? F'a다 그랬어요. 그죠? 이거 이용하는 대표적인 식인데요. 됐죠? 우리가 정적분에서 이걸 미분을 이용하는 되게 중요한 논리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정적분의 계산법에 등장하는 대표적인 논리인데요. 교과서 과정에서는 많이 생략돼 있지만 참고서에서는 이 두 개의 논리를 이용해서 정적분의 계산을 하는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integral, 예를 들면 integral 뭐 ft, 뭐 a에서 x까지 dt, 그죠? 그리고 x-a분의 1, 오케이? 예, 이렇게 있을 때 또 limit x가 어디로 갈 때 a로 갈 때 이런 문제가 주었다고 보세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limit x가 a로 갈 때 x-a 분의 얘가 뭐죠? 여러분 얘가 뭔가 하면 이놈의 한 원시함수 large f라고 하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예요. 됐죠? 얘가 분모고 얘가 분자니까 이게 곧 뭐의 정의예요? large f prime a의 정의고요. 부정적분의 성질이라면 large f prime a는 small fa였거든요. 됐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주어졌을 때 이놈을 적분하고 극한으로 계산해서 결과를 찾아내는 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모양이 있으면 반드시 이렇게 미분의 정의를 정적분에 적용해서 문제 해결해야 된다. 두 가지가 있었죠. 하나가 또 뭐였었냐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1에 a에서 a 플러스 h까지 ft dt다. 됐죠? 이것도요. 이것도 적분하고 극한을 계산하면 굉장히 어려워진다고요. 그래서 이놈의 원시함수 large f라고 하면 뭐 윗끝 집어넣고 아래끝 집어넣으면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h분의 이놈은 limit h가 0으로 갈 때 이게 곧 f'의 정의고요. large f'은 small fa라고 우리가 부정적분에서 검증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형의 정적분의 계산 유형은 뭘 조금 편하게 하자는 얘기예요. 됐죠? 물론 다 적분해서 이걸 쓰면 적분이 되지만 식이 복잡하고 더러울 때는 이런 기본적인 유형들이 정적분에 있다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이런 정적분의 계산법에 우리가 익숙해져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 정적분의 계산을 잘 할 수 있어야만 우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정적분의 마지막은 뭔가 하면 이제 뭐예요? 정적분은 뭐예요? 면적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면적 구하고 부피 구하고 하는 것들인데 부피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수투 과정에서 안 하고요. 면적 구하는 기본적인 연습을 해요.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뭘 거리를 미분해서 뭐가 나왔어요? 속도가 나왔잖아요. 미분해서. 그죠? 거꾸로 이제 우리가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나오겠어요? 거리가 나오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바로 정적분이 어디서 왔느냐, 정적분을 이용해서 우리가 뭘 하려고 하느냐라고 하는 정적분의 대표적인 활용이 있어요. 그게 바로 면적을 구하는 것, 그리고 부피 구하는 것, 그리고 속도와 거리 관계를 다시 규정하는 것, 이런 것들이 정적분의 되게 중요한 활용에 속해요. 됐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가 마지막으로 정적분에서 정적분의 활용에 대한 연습을 하고 대단원으로 수투에 관한 얘기를 마치도록 할게요. 됐죠? 수고하셨습니다.